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2월 13일 화요일 오후 3시 37분입니다. 미국 증시가 상승한 영향으로 일단 세계 증시 분위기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초대박 분위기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조용합니다. 오늘 밤부터 이제 중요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이죠. 잠시 후 개장 예정인 유럽 같은 경우도 일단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전반적으로 일단 분위기 좋아 보입니다. 분위기 좋게 출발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이벤트가 이제 오늘 밤부터 있으니까 그 이벤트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다들 시장이 그거를 주목하고 있는 거겠죠. 중요한 이벤트 발표나기 전까지 몸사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밤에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데, 미국 물가지표가 발표가 되는데요. 물론 이제 물가지표보다 내일 발표되는 파월 의장의 그 연설이 저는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 결과적으로 CPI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제 그 금리 결정이 어떻게 되냐, 또 앞으로 통화정책이 어떻게 되냐, 그런 것들이 사실 조금 더 관건이기 때문에 파월 의장의 연설 내용이 조금 더 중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밤은 요거 주목하셔야 되겠죠, 그죠? 소문난 잔치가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적으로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 이거 예상치가 좀 너무 낙관적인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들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PPI가 좀 서프라이즈하게 나왔죠. 확실히 예상치가 너무 낮았기 때문에 좀 쉽게 서프라이즈가 유발이 됐던 게 아닌가 싶긴 한데요. 이번에도 왠지 좀 그럴 것 같다는 막연한 예감 정도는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지난번이 7.7이었죠. 근데 이번에 7.3이라는 예상치가 상당히 좀 낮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시장이 좀 낙관적이지 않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이 CPI에 관련된 이야기는 요거 하나 보여드리면 다 끝날 것 같아요. 그 JP모건 trading desk에서 이제 요런 시나리오를 갖고 움직일 거라고 하는데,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그런 상황들일 것 같아요. CPI가 7.8이나 그 이상 굉장히 높게 나오면은 시장 대폭락한다. 그리고 적당히 어떻게 어떻게 그 예상치에 적당히 부합하면은 오를 것이다. 예상치보다 많이 낮아서 인플레가 완전 잡히는 듯한 모습이 보이면 대폭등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시나리오를 짜놨는데 각각의 가능성은 5%, 25%, 50%, 15%, 5% 이렇게 보고 있네요. 그죠? 웬만하면 예상치에 부합을 하면서 증시는 오를 거야 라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가 가장 합리적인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 밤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재밌어질 거다, 시장의 움직임이요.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이제 지난 한 달 그 11월 달에 CPI가 7.7% 서프라이즈가 아니죠. 좀 굉장히 쇼크하게 예상치보다 크게 낮게 나오면서 이제 시장이 환호를 하고 나서 그 뒤로 한 달간 이제 옆으로 벨벨벨 기어왔는데요. 미국 증시가. 이제 그죠? 한 달간 기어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떤 변동성도 커지지 않을까. 오늘 밤부터 좀 변동성이 좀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요즘에 안 그래도 어제 오늘부터 지금 이제 보이기 시작한 특징이 뭐냐면은 변동성 지수들이 좀 치솟고 있다는 것들이 좀 독특한 특징입니다. 어젯밤 어젯밤이 아니죠. 오늘 아침에 보여드렸던 이 VIX 같은 경우도 이 지수의 움직임에 비하면 생각보다 많이 크게 치솟았고, 오늘 코스피 변동성 지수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크게 치솟았단 말이죠. 이게 뭐 다양한 이유가 있어서 변동성 지수들이 많이 올랐을 수 있는데, 제 생각엔 그런 건 것 같아요. 뭐 지난 한 달 동안 답답했지 않습니까? 시장이 방향성도 잘 모르겠고 아래로 가는 듯 하다가도 반등하고 위로 가는 듯 하다가도 떨어지고 이러니까 답답해서 이제 사람들이 다들 이제 앞으로 좀 시세를 기대할 수 있어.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이제 방향성이 나올 거야 라고 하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런 기대감으로 뭐 아래쪽이든 위쪽이든 일단 막 무조건 막 옵션을 막 사지르는 것 같아요. 야, 저거 지표 발표만 나면은 콜 대박이나 한다, 지표 발표만 하면 풋 대박이나 한다 하면서, 제 생각엔 뭐 저는 일단 아침에 풋 옵션을 좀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긴 했지만은, 오늘 코스피 꼬라지를 보니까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냥 옵션을 막 양매수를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느 쪽으로든 대박은 난다 이런 생각으로, 아, 일단 콜도 사고 풋도 사고 다 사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도 강하고 풋도 강하고 그 와중에 변동성 지수는 그러니까 급등을 하는 거죠. 물론 이게 그 변동성 지수가 어쨌든 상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시장이 상승하는데 별로 좋은 건 아니긴 한데요. 아무튼간 뭐 위쪽으로도 급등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가능성을 시장은 염두를 해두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요즘 변동성이 좀 급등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어젯밤 VIX가 이렇게 치솟았던 게, 아, 그 미국 친구들도 아래쪽으로 풋만 베팅한 게 아니고 콜도 겁나게 많이 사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죠? 사실 위쪽으로도 충분히 기대할 만해요. 보시면 한 달째 옆으로 기었고 한 달째 박스권 하단을 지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대박 날 수 있어 라는 기대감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때란 말입니다. 뭐 하여튼 그래서 VIX가 많이 치솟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근데 이 VIX가 많이 치솟는다는 거는 결코 이거는 뭐 긍정적인 신호는 아니다. 이 VIX가 이렇게 막 20 넘어서 이렇게 막 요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던 동안에 시장이 어땠냐? 중장기 하락 추세로 전환돼 버렸다. 그래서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게 그죠? 그래서 이 중요한 거는 뭐다? 앞으로 시장이 안정되고 싶으면은 빨리빨리 이런 구간으로 내려와야 된다. VIX가 빨리빨리 이런 구간으로 내려와서 차분차분 이렇게 이렇게 죽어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VIX가 뭐 20몇 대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글쎄요, 뭐 당장 오늘 밤 CPI가 어떻고 뭐 내일 FOMC가 어떻고 해서 시장 급등할 수도 있겠죠, 그죠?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급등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급등해봐야 아무튼 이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대세 상승의 조건 뭐 이런 거를 따지면은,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 VIX가 차분해져야 되는데 VIX가 차분해지지 못한단 말이죠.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은 그래도 중장기적인 하락 추세는 좀 더 오래 지속되지 않겠느냐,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합니다. 하여튼 어제 VIX가 미국이건 한국이건 오늘 막 치솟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한번 좀 더 다른 관점으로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위쪽 아래쪽으로도 어쨌든 둘 다 막 대박 기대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뭐 VIX가 치솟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아무튼 이래저래 변동성이 상승한다라는 것은 별로 그렇게 그죠? 시장이 대세 상승하는 조건에는 별로 맞지는 않는다라는 거 일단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밤 잘 보시면 되겠죠, 그죠? 오늘 밤 잘 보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중요한 건 어떻게 돼야 되냐, 뭐 미국 증시가 아무튼 박스권이에요, 그죠? 이래저래 박스권입니다. 뭐 오를 것 같다 내릴 것 같다 해도 박스권이에요. 위쪽으로 저항이 있고 아래쪽으로 지지선이 있죠. 위쪽으로 저항을 돌파한 척 해야 위로 올라가는 거고, 아래쪽으로 지지선이 붕괴돼야 아래로 가는 겁니다. 지지선들 다 아시니까 뭐 그런 부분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나스닥도 그쵸? 나스닥도 박스 아래 어딘지 아시고 박스 위쪽 어딘지 아시고 돌파 한 착 해야 위로 가고 붕괴돼야 아래로 가는 거겠죠. 그걸 재료로 해서 어떻게 될지 우리 한번 잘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이 미국 물가지표가 미국장 개장하기 전에 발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야 발표가 어떻게 났네 라고 해서 무조건 그걸 믿는 게 아니고, 더군다나 지금 이제 미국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껴있죠. 만기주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변동성이 확대가 되긴 확대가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 변동성이 확대가 안 된다는 건 아닌데 좀 어렵습니다. 이게 구조상 어려워요. 통상적으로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물가지표가 뭐 너무 어떻게 나왔다 해서 뭐 시장이 급등한다, 이거 평상시면은 급등해서 이제 마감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기주기 때문에 이거 급등했다, 장 초반에 급등해서 출발했다, 이거를 장 막판까지 유지시킬지는 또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또 뭐 예를 들어 미국 증시가 대폭락에 출발했다, 물가지표 때문에. 그래도 이게 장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중요한 게 뭐냐면 내일 FOMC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오늘 뭐 물가지표가 어떻게 나왔다라고 해서 시장이 막 대폭락하고 막 그럴 수 있어요. 대폭락하고 대급등하고 그럴 수 있는데, 이런 것도 뭐 이런 거에 휩쓸려 다니는 것도 좋지만 이 다음날 FOMC까지 생각하시고 만기주의 영향이 있어서 어쨌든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좀 제한될 수 있다라는 걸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군다나 만기주가 아니라도 지금 박스권이잖아요. 그죠? 미국 증시 한 달 동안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대응을 좀 제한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오늘 어떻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박스권 넘어간다, 막 대박을 기대한다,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 대박 기대는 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JP모건 이것만 봐도 전반적으로 보시면 전부 다 대박을 꿈꾸고 있어요. 이 JP모건 trading desk의 그 트레이딩 데스크니까 어떤 뭐 공식적인 뭐 매매하는 사무실에서 내놓은 건데, 이 사람들도 지금 보시면 이 어마어마하거든요. S&P가 이렇게 반응할 것이다 했는데 뭐 예상치에 부합하면 2, 3% 폭등한다. 뭐 예상치에 뭐 안 맞으면은 뭐 4, 5% 폭락한다. 뭐 오르면 8에서 10% 오른다. 이런 소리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들 어쨌든 대박을 좀 기대하고 있긴 한 거예요. S&P 가장 높은 확률로 보고 있는 게 50%인데 2, 3% 오른다는 게 50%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정도면 대박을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 모두가 대박을 기대하면, 그죠? 솔직히 저도 좀 많이 변동성이 확대될 것 같긴 해요, 이래저래. 근데 아무튼 모두가 좀 변동성을 확대될 것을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제 생각엔 조금 좀 싸한 측면입니다. 또 재미없이 그냥 또 도치형, 그죠? 시가와 종가가 같은 뭐 그런 애매한 모습으로 또 마감할 수도 있으니까 중요한 건 지금 시장이 모두 대박을 기대하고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든 아래든 그런 건 모르겠고 하여튼 대박을 기대하고 있다. 그게 지금 시장의 모습입니다. 글쎄요, 오늘 밤 어떤 지표들이 나올지 좀 지켜보면은 될 것 같고요. 내일 FOMC까지 있죠, 그죠? 이제 하여튼 중요한 시기로 접어섰다. 그래서 좀 이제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긴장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내가 포지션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데 이거 내일 대폭 나가면 어떡하지? 뭐 그렇게 분명히 뭐 무서울 수 있어요. 뭐 급락할 수 있다, 급등할 수 있다, 그런 긴장감이 있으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무서우시면 포지션을 반으로 줄이세요. 그죠? 포지션 줄이시고 현금 확보를 해두시면 됩니다. 뭐 헤지냐 아니면 아예 뭐 포지션을 줄이는 거냐, 제 생각에 헤지보다는 현금 확보가 조금 더 아마 더 쉬운 방법일 것 같아요. 위험을 회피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현금 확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지한다고 뭐 나는 롱을 잡고 있는데 숏을 사고, 숏을 잡고 있는데 롱을 사고 한다면서 헤지한다고 어설프게 잘못 설치면은 이래도 까이고 저래도 까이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참 신기해요. 헤지가 내 맘대로 이게 잘 안 되는 수가 있습니다. 헤지도 어려운 거기 때문에 기왕이면 여러분들은 그냥 뭐 위험하시다고 생각하시면 현금 들고 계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정 부분 현금 확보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어쨌든 이런 측면도 있어요. 이 고위험을 감수해야 고수익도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나는 대박을 먹을 거야 라고 하면서 고수익에 대한 기대감은 있는데 위험 감수는 하기 싫다. 세상에 공짜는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거든요.
어쨌든 그런 관점으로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큰 꿈을 갖고 있다 그러면 큰 위험을 감수하셔야 되는 거고, 아유 나는 조금만 먹고 오래 살란다 그러신 분들은 오늘 뭐 적당히 뭐 큰 이벤트 변동성 확대될 수 있으니까 뭐 현금 확보를 하시든지 그런 식으로 좀 미리미리 자기 위험 감수 성향에 맞게 그렇게 계좌 어느 정도 조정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무튼 계속 아무것도 안 할 생각이에요. 일단 조금 더 지켜보고요. 제 생각엔 그래요. FOMC 회의 내일 결과 보고 이번 주까지는 그냥 쭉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FOMC 끝나고 이 주 초반에도 사실 말씀드린 거긴 한데 FOMC 회의에 대한 진정한 반응이 며칠 정도 걸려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는 뭐 다음 주 정도까지 그냥 지켜볼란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오늘 밤부터 중요한 게 시작이 되네요. 집중 좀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얼추 뭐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흐름은 그래요. 지금까지 흐름은 일단 대충 살펴보자면은 독일 증시 같은 경우 중요한 라인 못 넘어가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일단 못 넘어가고 있고, 아직까지는 반등시 매도 전략이 맞고, 중국 증시 같은 경우도 좀 애매한 모습들. 근데 아래쪽으로 이미 꺾였죠. 그죠? 아래쪽으로 일단 꺾여갖고 뭐 살살살살살살 뭐 일단 가고는 있습니다. 약하지만 일단 아래쪽으로 일단 가고는 있어요. 저항 많이 누적돼 있고요. 이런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현재 모습입니다. 현재 모습. 뭐 이렇다라고 해서 당장 어떻게 된다가 아니고, 아무리 지가 내려갈 것처럼 했더라도 오늘 밤에 CPI 어떻게 나오면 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지금은 그냥 현재 있는 모양만 체크한다. 일단 아래로 가고 있구나. 뭐 일본 증시 같은 경우는 다시 중요한 지지선을, 중요한 저항을 돌파한 척 하면서 다시 박스권 안으로 겨들어오긴 했는데, 위쪽에 저항이 있구나. 어쩌면 이거 다중고점형을 만드는 과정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이 지난 박스권 어디였어요? 대략적으로 이 정도 박스권 말씀드렸는데 다시 기어 올라왔는데, 근데 일단 오늘도 장대음봉 만들어 놓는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다중고점형 만드는 과정 아니야? 라는 이야기 할 수도 있죠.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위쪽에 저항이 많다. 뭐 이런 그림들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이런 움직임들이 CPI 발표 전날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신뢰도는 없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오늘 얘네도 좀 애매했죠, 그죠? 뭐 삼성전자 적당히 오르고, LG에너지솔루션 적당히 빠지고 이런 모습들이니까 뭐 애매하게 좀 마감을 했겠죠, 그죠? 종가를 보니까 0.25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선물이요. 네, 뭐 큰 의미 부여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제 계속해서 음봉 맞고 있고 저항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뭐 굳이 따지자면 아래쪽으로 좀 더 유리한 건 사실이긴 합니다. 제가 아래쪽을 봐서 아래쪽으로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음봉이잖아요, 그죠? 계속해서 음봉이라는 얘기가 어딘가 저항을 누적시킨다는 이야기니까 뭐 310 부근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누적시키고 있고 뭐 그런 모습이니까 박스권 하단이 대략적으로 308인데 308 하단부에 대한 뭐 지지력이라고 볼 수 없으니까 음봉이 지금 5거래일째 저항이 누적되고 있구나. 자칫 잘못하면 대폭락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뭐 CPI라는 재료가 있고 FOMC 회의라는 재료가 있으니까 뭐 위든 아래든 뭐든 가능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변동성 지수가 위쪽으로든 아래쪽으로든 대박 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에 치솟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종가에다 대고 뭐 큰 의미를 부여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 조용히 지켜보자 이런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제 굉장히 독특한 모습 좀 나타나긴 했는데, 장막판에 이제 선물이 조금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면서 상승 마감하면서 그 옵션들에서 약간 이제 풋 옵션들이 이제 살짝 하락 마감하긴 했는데, 보시면은 오늘 사실 장중에 콜도 상승하고 풋도 상승했어요. 콜도 오르고 풋도 오르고 거의 다 올랐단 말입니다. 누구 어디 한쪽 죽이는 게 없었어요. 둘 다 살았단 말이죠. 이게 뭐냐, 대박을 기대하고 있다. 뭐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대박을 기대하고 있다. 그런 거죠. 그죠? 그런 모습들을 오늘 보여준 겁니다. 오늘 굉장히 그래서 독특한 시세이긴 해요. 이런 것들이 잘 보기 어려운 그런 시세죠. 풋도 오르고 콜도 오르고 사이좋게 둘 다 오르는 정말 보기 힘든 그런 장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변동성 지수가 상승 마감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방향 봐야겠죠. 이제 뭐 누가 오렀는지는 이제 뭐 조만간 밝혀질 거고요. 그래서 일단 둘 다 상승 마감을 하면서 콜도 풋도 이제 애매한 뭐 그런 상황이 됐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굳이 이제 야 누가 더 유리하냐 따지면 당연히 일단 아래쪽으로 풋이 조금 더 유리하기는 한 겁니다. 아직까지는요. 이 중요한 박스권 자리를 그 시간 가치가 있는 옵션이 11월 1일부터 해서 한 달 넘게 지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일단 풋이 세다는, 엄청 세다는 증거예요. 이런 게 뭐 21선 이런 거 보셔도 아시잖아요. 21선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옆으로 기어가고 있죠. 콜은 어때요? 지금 죽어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점들 보시면 되겠고, 더군다나 지금 콜이라든가 위쪽으로 보는 게 안 좋은 이유가 지난번에 너무나 이 과잉을 한번 했기 때문에, 이거 11월 11일 날 그 CPI 어떻게 나왔다고 이때 대폭등을 언제예요? 이때 선물 300에서부터 325까지 25포인트를 거의 일주일 만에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이때 한번 거대한 힘을 썼습니다. 이때 굉장히 무리한 것 때문에 지금 시장이 좀 지쳐 있긴 해요. 아직 그 피로감이 풀리지 않았다라는 점이 좀 문제인 거고요. 그래서 콜을 안 좋게 본다, 뭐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모습에서는요. 그래서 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그 중요한 거는 오늘 밤에 이제 CPI, 뭐 FOMC 보면서 그것들이 방향을 결정할 거다, 그겁니다. 그래서 뭐 오늘 이야기한 것들 전반적으로 그냥 뭐 가볍게 들으시면 될 것 같고, 환율도 보시다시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뭐 그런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원화 강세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강해요. 원화 강세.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이슈만 말씀을 드리고 뭐 끝을 내자면은, 지난주쯤부터인가 이제 중국하고 사우디가 좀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석유가스를 위안화로 결제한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이긴 합니다. 사실 중국이 이제 계속해서 미국과 패권 전쟁을 하고 있긴 한데요. 재밌는 이슈예요, 사실 이거.
패권 전쟁을 하고 있긴 한데, 지금까지 계속 중국이 좀 도전을 해오긴 해왔는데 이거는 좀 심각한 도전인 것 같긴 해요. 지금까지 수많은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수많은 도전을 해왔는데 그중 가장 강력한 도전이 이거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번에 디지털 위안화 한다고 해서 그때도 한번 도전했는데 그냥 미국이 눈 감아주고 넘어간 것 같고요. 요거는 제 생각에는 이 어떤 미국의 패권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기 때문에 중국이 어떤 미국의 역린을 건드렸다, 개인적으로는 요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사실 미국 상황도 좀 지금 이제 뭐 변변치 않기 때문에 이래저래 미국도 사실 당장 여기다 대고 뭐 눈에 띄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는 잘 보이진 않긴 않는데요. 뭐 근데 사실 이제 만약에 이제 위기가 생긴다고 하면은 뭐 중국이고 사우디고 전부 다 박살나긴 합니다. 위기가 나면은 언제나 그죠? 언제나 큰형님이 제일 잘 나가게 돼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미국이 중국을 조지기 위해, 뭐 사우디를 조지기 위해, 이 둘이 사이좋은 걸 조지기 위해서 일부러 금융위기를 일으킬 거다, 뭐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사실 금융위기가 안 나는 게 가장 좋긴 한데요. 안 나는 쪽으로 다들 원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리고 뭐 파월이고 이런 사람들이 금융위기 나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지. 당연히 이제 기득권 세력들은 금융위기 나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뭐 금융위기를 일부러 유발시켜서 사우디와 뭐 중국을 뭐 없애버린다 이런 생각은 좀 너무 좀 음모론적인 생각이고요. 하여튼 근데 지금 경제 상황이 좀 전반적으로 세계적으로 좀 어둡긴 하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둘이 잘 지내는 건 근데 위기가 한 방 나타나면은 다시 달러 강세 나오고 기름값 철렁철렁하고 중국에서 외자 싹 빠져나가면서 이 뭐 중국의 패권 도전, 뭐 사우디의 뭐 미국에 대한 도전 이런 거는 한번 해결이 되긴 한다. 만약 위기가 발생하면 어떤 그 지금 미국의 심기를 건드리는 이런 일들은 싹 조용해질 수 있다. 뭐 이 정도 이야기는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하여튼 중국이 그래서 일단 그 미국이 어떤 뭐 조치를 할 것 같긴 한데 뭐 지금 당장으로선 미국이 딱히 할 거는 없다. 미국도 제 코가 석자긴 합니다. 그죠? 위기가 발생을 해서 뭐 그렇게 된다면은 이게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의견만 한번 뭐 던져드려 봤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긴 해요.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이 진행되고 있는데 몇 년째, 트럼프 때부터 시작했나 어쨌든 몇 년 때부터 진행되고 있는데 굉장히 좀 중요한 국면을 좀 맞이한 것 같긴 합니다. 결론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일단 뭐 여기쯤에서 마치겠습니다. 한번 뭐 다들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 어떻게 될지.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요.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물가지표 잘 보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